여러분, 이십이 번 별거 없습니다. 오히려 무지의 수용이라는 말이 나왔는데 무지의 수용이 뭐냐면은 몰라도 괜찮다라는 겁니다. 호기심을 가지고 실험을 했는데 아무것도 안 나와. 결국 아무것도 할 수- 하지 않았다. 그것도 괜찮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호기심에서 비롯된 거 원동력이다. 기원과 원동력. 그래서 요 문장이 좀 짜증나는데 요건 별거 없어. 과학자들이 제일 바보짓 나- 나쁜 짓 하는 게 실험해보지도 않고 아는 척하는 거다. 그래서 지금 여기 without bothering to check, 이게 굳이 체크하려고 하지 않고 <clears throat> 그게 문제다. 근데 요 문장이 삼 번이 제일 짜증나. 한번 설명 다시 해줄게.
Yep.
실험 철학이라는 게 나왔어. 실험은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사고방식에 떠올랐어. 그렇게. 실험은 이렇게 해야지. 그게 플- 동시에 뭐랑 뭐의 해방? 호기심이 해방됐어. 야, 호기심 괜찮아. 호기심으로 해도 돼. 호기심으로 해도 돼랑 실험은 이렇게 해야 돼가 동시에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뒤에 보시면은 호기심은 어떻다? 귀중한 것이야. 의심스러운 특징이 아니라. 호기심? 그걸 왜 가져? 네가 돈도 돈도 없으면서 실험 어느 정도 연구해놓고 해야지. 그게 아니라 어떻게 돼? 아, 그냥 재, 재밌겠다? 한번 해봐. 괜찮아. 결과 안 나와도 돼. 이런 게 이런 아이디어가 떠올랐다라는 거야. 실험 철학과 함께. 그래서 호기심이 이제 받아들여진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요게 뭐뭐 하지만이야. 이건 별거 아니야. 이게 뭐냐면 시- 오늘날의 실험과학이라는 건 가정된다. 사람들이 생각한다. 뭐 철학이 있어야 되고 가설 세우고 검증하라가 국룰이라고 생각되는 것 같지만이야. 그게 아니라 어? 가설 세우고 검증해라가 아니라 실제로는 이 철학자가 뭐라고 말해? 그냥 호기심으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그냥 해봐. 이것도 된다. 괜찮다. 그래서 다윈의 아들, 찰스 다윈의 아들이 천문학자가 완전히 미친 실험을 해야 된다. 뭐야? Prove 형용사, 쓸모없는 것으로 증명될 가능성이 커더라도 괜찮다. 해봐야 된다. 호기심 괜찮다. 이걸로 끝난 겁니다.
Yep.
오케이. 그래서 요거 마지막이네. 얘들아, 미각 요거 음식의 선호가 아니다. 알고 보면 이것 때문에 여러분이 행동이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심지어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비록 시각, 청각 이런 거보다 눈에 띄지 않지만 조금 더 신경을 써자. 네가 맛을 이렇게 느끼니까 이런 것에 대해서 신경을 써가자라는 겁니다. 만약에 내가 브- 브로콜리가 너무 써, 안 먹어. 그럼 그 대신에 비타민이라도 챙겨 먹자 이런 얘기가 됩니다. 음.
자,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는 다 뭐 하는 거야? 단맛, 짠맛, 신맛, 쓴맛 맛보라는 얘기야, 여기까지가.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소금은 짠맛, 응? sugar는 단맛, 레몬 주스는 신맛, 커피는 쓴맛인데 그냥 알고만 있자. sour가 신이야. sour cream 하는 거 알지? 약간 시큼한 거. 그 프링글스 연두색 onion and sour cream 있어요. 거기 나와 있고요. 얘는 bitter, 커피는 쓴맛. <clears throat> 그래서 너의 반응들을 친구들의 것, 친구들의 반응과 비교해봐라. 비교해보면 알 수 있지. 내가 좀 쓴맛을 더 느낀다, 못 느낀다. 그래서 지금 이걸 가지고 얘가 핵심이야. 요건 해야 돼. 너의 미각, 맛보는 패턴이 뭐야? 네가 뭐 짠맛은 더 느끼고 단맛은 덜 느낀다. 뭐 이런 것들이 나타낸다, 드러낸다. 뭐 이상을? 단지 맛의 선호. 아, 얘는 이걸 좋아하구나. 그 이상이다. 어떻게? 행동 장애. 나중에 뭐 생명과도 연관될 수 있다. 이 정도로 오버해서 얘기한 거야. 그러니까 조심해라. 자, 최근 연구는 연관성을 보여준다. 이게 미각자의 위기에 뭐냐면 taster의 status가 뭐냐면은 그냥 얘는 짠맛을 좋아해, 얘는 단맛을 싫어해. 그거랑 행동의 이상. 쉽게 말해서 밑에 예시가 뭐가 나왔어? 단맛을 아니 맛을 잘 못 느끼면 술을 많이 처먹는다는 겁니다. 술이 안 쓰니까. 왜? 또 높은 알코올 중독의 발생. 아마도 이게 독한 술이야, 리쿼는 원래. 덜 쓰다. 그들에게는. 술이 맛있어. 왜요? 독한 술 잘 먹어. 그리고 반대로 맛을 너무 잘 느끼는 사람들은 영양이 있지만 약간 쓴 음식을 피한다. 몸에 좋지만. 그럼 몸에 좋은 음식을 안 먹는다는 거야. 브로콜리 같은 거. 컴마 요건 기억하자. 분사구문인데 그들 자신에게서 of 에게, 에게서 균형 잡힌 식사를 빼앗긴다. 이게 뭔 말이야? 그래서 균형 잡힌 식사를 하지 않는다. 편식한다. 알겠어? 맛을 못 느끼면 술 처먹고 맛을 잘 느끼면 편식한다. 나네. 전 술 못 먹어요. 여러분, 그냥 그거 있어. 단맛 좋아하는 사람들은 술 잘 못 먹는데. 단맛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은 술 잘 먹는데. 그렇다고 하더라. 그래서 맛이 not glamorous. 화려하진 않다. 시각, 청각, 촉각. 이거는 그냥 그거야. 화려하다는 게 조금만이라도 이상 있으면 바로 티난다. 그건 아니다. 뭐 미각이 이상하다고 못 사는 건 아니다. 근데 이치에 맞다. 맞는 말이다. 네가 더 집중을 해라. 왜냐면 이 마지막에 이게 비유적인 표현인데 화학이 뭐야? 너의 몸의 화학적인 상태야. 네가 맛을 느끼냐 못 느끼냐가 입에서의 화학이 운명이 될 수 있다. 이러다 너의 운명이 정해질 수 있어. 뭐야? 단명할 수 있다. 일찍 죽을 수 있다. 뭐 암 걸릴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 보면은 식습관을 뭐 행동 장애나 불균형 같은 문제가 인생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식습관이 <clears throat> 될 수 있다가 되죠.